오, 강아지다.
돈까, 돈까, 돈까.
네, 네, 돈까예요.
강아지 이름 돈까예요?
Oh, really?
와.
왜 스는 뺐어요?
그냥 그게 더 귀여운 것 같았어요. 근데 진짜 요만할 때 탄 돈가스가 생겼어요.
아.
짱 귀여웠어요. 와, 되게 예쁘게 찍어주셨다. 실제로 저 정도까지는 아닌데.
이쁜데요?
네, 감사합니다.
이야.
돈까. 돈까, 돈까. 이렇게.
저 예상대로 돈가스인가요? 혹시 저기 안에 드는 거?
This one.
아, 냉동.
제가 이제 돈가스를 좋아하다 보니까 또 이 프로그램에 원픽로드에 참여하게 됐는데 한번 저도 직접 만들어 보고 제가 좋아하는 그 겉에 이렇게 골든 느낌의 속은 좀 이렇게 기름진 느낌을 만들어 보려고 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만든 게 2000 언제인지 기억도 안 난다. 맨날 밖에서 돈까야, 응? 난 요리를 안 하잖아 집에서, 그치? 오늘 연습을 제대로 한번 해보는 거야. 오케이?
지금 돈까도 지금 왜 이러시지 주인님?
<laughs> 그러니까 뭐 하려고.
맛있게 되면은 나의 친구를 불러서 같이 먹는 거야. 아주 깐깐한 친구를 불러야겠어.
기리보이 씨 또 나오나요? <laughs>
과연.
오케이, 이거 해동부터 시킬 거야, 돈까야. 자, 해동 한 10분 걸리는데.
레시피 아시는 거죠?
아, 전혀 <laughs> 느낌으로 가는 겁니다.
아, 그냥 아, 느낌으로.
아,
기름은 따로 있거든요.
네, 따로 있죠.
그래서 아마 저게 사실
오, 깜짝이야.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뜨거워.
진짜 뜨거웠어요. 예.
당연히 뜨겁죠?
아니, 그러니까 좀
기름인데.
아, 멀쩡하니까 막 부글부글 안 하고 그래서 넣어봤죠.
기름에 손을 넣지 않는다는 걸 배웠어 오늘.
이게
오케이.
<laughs>
불안하죠.
이거 해동한 동안 돈까 손, 그렇지. 반대쪽, 그렇지. 반대쪽, 그렇지. 반대쪽. <laughs>